자, 일단 폴라리스에이아이가 오늘 팔백삼십억 원, 팔백삼십억 원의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단은, 어, 기존에 자리라고 있었던 이 눌림목의 박스권 구간, 원래 여기서 주가가 머물고 있었죠. 그죠? 보시면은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면서 박스권을 위에서 만들었고, 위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을 때 잠깐 눌리기도 했지만 다시 수급이 터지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기존의 박스권 위로 새롭게 주가를 올려놨죠. 그죠? 수급도 여전히 강하게 들어오고요. 폴라리스에이아이가 십이월 십칠일에 이때 거래대금이 뭐 갑자기 뭐 천억 원 이상 발생하면서, 어, 매도가 나왔는데 다시 오늘, 그죠? 팔백삼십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상승이 나오면 세력들의 목표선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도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막 주가 올라갈 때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홀딩하시고 제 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어, 이 폴라리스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발생하는 이 우상향 추세가 매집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왜 매집이냐면 폴라리스에이아이가 갑자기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올랐었죠. 정말 크게 올랐어요. 그런데 이때 자세히 보시면은 대량 거래가 터졌고 윗꼬리도 크게 발생하지 않아요. 여기도 매집이거든요. 사실은 매집을 하고 매집하지 않은 척 여기까지 밀어버려. 그럼 사실상 이때 매수했던 분들은 정말 미쳐버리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무너지는 거야? 계속 빠져요. 근데 매수를 했더라도 떨어질 때 손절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안 판단 말이에요. 거래대금이 별로 없죠. 근데 얘네 어떻게 움직여요? 계속 여기를 올려줄 듯 말 듯, 올려줄 듯 말 듯 계속 흔들죠. 계속 흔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매집을 하고 주가를 위로 당장 올려주지 않았던 이유는 월봉 차트를 보면은 앞전에 이 매물대 여기를 지금 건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매집을 할 수 없으니 이렇게 올렸다가 빼는 거고, 한 번에 매집을 할 수 있더라도 비싸게 사야 돼요. 비싸게. 왜? 매집하면 계속 주가 오르거든. 계속 주가 올라가면 이때 매수했던 사람들이 매도 안 합니다. 이미 거래대금 보더라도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얼마나 많이 돈을 썼어요? 밑으로 빼는 거죠. 자신들이 매집했다라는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또 이런 급등이 나올 때 자연스럽게 매집을 하니까 주가 올라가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매집선도 들어와 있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대량으로 한번 담으니까 사람들이 막 어때요? 이때 상승을 보고 매수가 막 들어옵니다.
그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주가의 하락세, 하락세를 그렸었고, 그 물량, 최근에 신규 급등할 때 들어온 신규 매수 물량만 털어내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여기 물량 흔드는 상승과 하락이라는 거예요. 여기 매집이요. 지금 엄청나게 거래대금 터지는 게 보이죠? 자, 여기서 디테일한 분석이 필요한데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예전에 먼저 물량을 크게 한번 소화를 했기 때문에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주가가 두 번째로 다시 올라올 때는 처음만큼 매도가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매집을 하면서 주가 올랐는데 처음 때처럼 매도가 크지 않으니까 적은 거래량으로도 이 자리 지금 뚫어낸 거예요. 계속 간을 보다가 뚫어낸 거죠. 그죠? 그렇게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주가가 최근에 올라왔던 거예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목표 주가를 일 차적으로는 이 가격, 그죠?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세력들의 이 목표 주가 선 봤을 때 사천구백 원부터, 그죠? 오천 원 선 될 것 같은데 보수적으로 사천구백 원 정도 볼게요. 이건 일 차에 불과하고 일단은 지금 매수 신호가 뜨고 나서 매수 신호가 뜨고 나서 우리가 이때 한번 팔았지만 지금 또다시 매수 신호가 떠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상승이 시작되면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여기에서 좀 팔더라도 매집을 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세력들의 목표선도 우상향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목표선 따라서 홀딩하면서 따라가면 돼요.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매도 화살표를 보고 함께 매도를 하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까지, 구독 버튼까지 꼭 부탁을 드릴게요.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어, 방송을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어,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어, 많은 응원과 또 어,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자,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폴라리스AI 어, 핵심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상향 추세가 너무 좋은데 이 우상향 추세 속에서 위아래로 흔드는 이유는 애초에 월봉상 봤을 때 이 매물대, 과거의 길고 긴 매물대를 건드는 것이다. 가장 효과적으로 이 매물대를 확보하는 방법은, 물량들을 확보하는 방법은 무작정 주가를 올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위아래로 흔드는 거다. 위아래로 흔들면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올라갈 때 기대를 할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을 때는 실망과 공포감이 크게 반영이 되면서 내가 매도를 하게 되거든요. 아마 오늘 매도 고민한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잘 버텼고 딱 봐도 지금 원래 이 안에서 원래 이 안에서 계속 움직이던 주가가 뚫어냈죠. 그죠? 박스 상한선을 지금 뚫어냈지 않습니까? 위에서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왜 이런 흐름의 변화가 생겼는지, 세력이 매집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기본 전제로 깔고 가야 되는 것이고, 어, 다음 주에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할 건데, 급등이 나올 때 우리가 한 번은 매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타점을 잡을 건데, 이런 상황들 우리 방송 구독해 놓으시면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공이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문자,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